커피 한 잔 드릴까요?
아메리카노로 그러면 부탁해요.
네.
저렇게 젊은 나이에 프랜차이즈 대표예요. 와.
아, 대표님 멋있으시다.
사장님 티 나는데요?
아, 진짜요?
네, 손도 많이 빨라졌고. 진짜 사장님 같네.
근데 아직 멀었어요. <laughs> 아직 멀었어. 저 어저께도 실수 엄청 많이 하고.
음.
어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르겠어요. 빨대 드릴까요?
그 처음 비안 맞죠? 방송을 보다가 좀 마음이 너무 쓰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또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그냥 저 옛날 생각도 뭐 나고 해서 경제적으로 도움을 좀 주고 싶어서 제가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.
음. 또 착하게 사니까 도움을 해 주시고.
그래. 좋은 사람 눈엔 좋은 사람이 보여.
와.
어.
아, 착하게 사니까 복 받잖아.
맞아.
어?
아유, 좋은 분이다. 헉, 진짜?
저렇게 디엠이 온 거예요?
네, 처음엔 사귄 줄 알았어요.
처음엔 사기꾼인 줄 알았겠다.
너무 많이 오니까 저런 게.
어.
그 오늘 특별히 아까 그 저 브랜드 한 번 더 비춰주고.
이제 좀 쉴까요?
저 다리가 너무 아파요.
응. 다리, 어, 힘들죠?
<laughs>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.
힘든 건 없어요?
힘든 거 지금은 조금 괜찮은데 이제 오픈 처음에 처음에 할 때는 이제 잠이 잠을 이게 뒤바뀌고 이러고 막 뭐 들어오고 뭐 들어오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몸살처럼.
음, 정리도 또 혼자 다 이렇게 준비하고 하느라 힘들었죠.
어, 또 촉박하고 이래가지고 그때 좀 몸살 나서 한 몇 번 수액 맞으러 가고.
아, 처음에 목소리도 너무 막 목소리 전화 통화하면 목소리 같고 음, 계속 병원이라 이러고 하니까 걱정 많이 되더라고요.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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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. 어. 아, 나 너무 힘들어.
영업 시간이 기니까.
맞아. 오픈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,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해서 마감은 평일 같은 경우에는 새벽 두 시,
아이고.
아유.
주말 같은 경우에는 두 시 반, 세 시까지, 새벽 세 시까지 그렇게 영업을 하고 있어요.
와, 한 열여섯 시간은 계속 일하는 거네요?
대단하다.
병나지, 병나.
그래 어떻게 해, 그래도 아이를 위해서 벌어야죠. 브랜드 저기 뭐야 오늘 노출하고.